안녕하세요, 임진록 빠돌입니다. 오늘은 조선의 시나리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안택선들을 다 제거를 해줘야 되거든요. 자, 대장군포가 있기 때문에 안택선을 쉽게 다 제거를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영웅은 이순신이거든요. 특히 기공신포라는 스킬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기공신포는 메카닉 유닛들한테 큰 데미지를 줄 수가 있는 스킬이에요.
말씀하세요.
자, 그러면서 치료력 향상이랑 기공신포 연구, 자원가치 향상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연구들은 미리 다 해주시면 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자원가치 향상이 되어야지만은 상인을 통해 가지고 아이템을 바로 구매를 해줄 수가 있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지금 배치되어 있는 판옥선으로 다 이순신 방향 쪽으로 이동을 해줘야 돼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자, 중국 상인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판옥선을 무작정 공격을 했다가는 잃는 숫자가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대장군포가 있는 쪽으로 잘 유인을 해줘야 돼요.
말씀 일하러 갑니다요.
우선 조선소가 많이 없기 때문에 판옥선을 복구하는 데에는 좀 많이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거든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기공신포 연구가 끝났으면은 수송선으로 천천히 이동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자, 대장군포를 내려주고 기공신포 둥둥. 자, 쉽게 함기를 잡아줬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 그렇게 합죠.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선 아래쪽으로 진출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안택선들을 잡아줘야 되거든요.
이순신입니다. 이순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수의 판옥선들로 최대한 어그로를 잘 끌어줘야 돼요.
이것 좀 보시아우요.
자, 조선 상인이 나와줌으로 해가지고 아이템, 와우! 백설산삼이 나와줬죠? 백설산삼을 쓰게 되면은 이순신의 최대치의 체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네, 이순신입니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고 체력이 많이 높아졌거든요. 자, 초반부터 저런 아이템이 떠주면은 좋을 수밖에 없죠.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자, 이순신의 레벨을 천천히 올려주는 것도 괜찮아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이순신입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명하십시오. 이순신입니다. 이순신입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우선 철력궁의 일격필살만 잘 떠주면은 안택선을 쉽게 다 잡을 수가 있거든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와, 이순신의 레벨을 쉽게 많이 올려줬죠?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자, 이순신 혼자서 안택선을 상당히 많이 잡아줬기 때문에 자, 이제 판옥선도 슬슬 조금씩 이동을 시켜줘야 돼요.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우리 사람 물건 많다 해.
와, 웅족탕까지 나와줬어요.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웅족탕은 최대치의 체력을 완전히 회복을 시켜주는 소모 아이템이기 때문에 자, 체력이 없을 때 써주면은 더 좋을 수밖에는 없겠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와우, 많이 안택선들을 제거를 해줬고, 자, 판옥선까지 공격을 하죠.
상인이 떠났습니다.
아, 안택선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아, 판옥선도 피해가 만만치가 않아요. 아, 줄어들지가 않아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내 상대가 아니다. 백전불태. 이순신입니다. 네, 네. 네, 네. 이것 좀 보시오요. 빨리 빨리.
자, 조선 상인이 나와줬는데, 와, 또다시 백설선삼이 나와줌으로 해가지고, 아, 체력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이순신이에요.
네, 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백전불태. 명하십시오. 이순신입니다.
자, 이제 천천히 이동을 하는 조선의 수군들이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자, 그래도 영웅의 체력이 높다고는 하지만은, 자, 판옥선이 좀 커버를 많이 쳐줘야지만은 영웅이 죽을 확률이 낮아질 수밖에는 없거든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자, 판옥선 체력이 좀 낮긴 하지만은, 자, 공격을 하러 가봐요. 그래도 안택선보다는 판옥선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자, 일본 본진 쪽에 큰 피해를 많이 주고 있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순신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인명은 제천이다. 인명은 제천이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깜깜하라. 너희들은 내 상대가 아니다.
자, 망루 같은 일본의 방어시설물은 기공심포 두 방으로 쉽게 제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순신입니다.
좋은 물건 가져왔습니다.
자, 때마침에 일본 상인이 나와줬고, 자, 백사탕을 구매를 했어요.
이순신이 이동.
저라면은 기공심포를 더 쓸 수가 있거든요.
예싸움. 예싸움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와, 이순신이 만렙이기 때문에 기공 십 호를 써도 많은 데미지를 줄 수밖에는 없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영웅의 레벨이 가장 중요한 게임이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인명은 제천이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라. 이순신입니다. 인명은 제천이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내 상대가 아니다. 우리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자, 이번에는 명나라 상인인데, 아, 욱족탕이 안 나와줬네요.
너를 기다렸습니다. 내 상대가 아니다.
자, 그래도 컴퓨터한테 많은 피해를 줬거든요.
명하십시오. 이동하라. 알겠사옵니다. 이동하라. 알겠사옵니다. 즉각 이동하라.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알겠사옵니다. 알겠사옵니다. 즉각 이동하라. 알겠사옵니다.
자, 이제 판옥선의 숫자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약간 보충을 좀 해줄 필요가 있고, 체력이 없으면은 좀 수리를 많이 해줄 필요가 있어요.
명하십시오. 명하십시오.
판옥선의 숫자가 없는 상태에서 일본의 진영을 공격을 한다는 것은 좀 무리수가 크거든요.
이순신이 너희들은 내 상대가 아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상륙을 잘 해줘야 돼요. 와, 때마침에 일본 상위까지 나와줬고, 자, 백사탕을 또 구매를 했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선 스킬을 쓰는 영웅한테는 백사탕이 나오면 나올수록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만큼의 스킬을 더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순신을 쓰는 조선한테는 좋을 수밖에는 없거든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아, 일본의 함대가 꽤 많기 때문에 판옥선이 좀 밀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상륙을 할 만한 장소가 있긴 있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웅족탕 먹어줬긴 했는데, 아, 지상군의 병력들이 상당히 많음으로 해가지고 수송선에 빠르게 태워줘야 되거든요. 아, 이순신이 잡히는 건 좀 아프긴 하네요. 백설산삼을 많이 먹여줌으로 해가지고 잘 튀어줬는데, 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상륙할 만한 곳은, 아, 곳곳마다 망루가 있기 때문에, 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선 이순신이 잡힘으로 해가지고 공격이 완전히 끊겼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판옥선도 웬만큼 전부 다 잃었기 때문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조선으로서는 좀 피해가 많이 크거든요.
최신식 물건입니다.
자, 이 시나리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아무리 판옥선의 숫자가 많다고 해도 일본의 지상군이 꽤 많으면은 영웅이 쉽게 잡힐 수가 있어요. 자, 그 점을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저처럼 영웅이 쉽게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아무리 잘 키워도 갇혀서 죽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찾으셨나요?
자, 그 점을 조심을 해야 돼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백전불태. 백전불태. 백전불태.
자, 드디어 이순신이 부활을 했죠.
이라샤이마세.
자, 일본 상인, 아, 백사탕이 안 나와줌으로 해가지고, 아, 좀, 그러네요, 좀. 백사탕이 나와줘야지만은 기공심포를 그만큼 많이 쓸 수가 있거든요.
이순신 내려했습니다. 명하십시오. 백전불태. 네, 네.
자, 이제 가지고 있는 판옥선을 탈탈 털어서 다시 한번 셋이 방향을 공격을 해야 되거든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자, 모든 판옥선을 긁어 모아가지고 진격을 해봐야 돼요.
말씀 일하러 갑니다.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좋은 물건 가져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일본 상인! 와, 드디어 백사탕이 나와줬네요.
일하러 갑니다.
자, 저러면은 이순신한테는 좋을 수밖에는 없거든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치만은 판옥선의 숫자가 거의 탈탈 털어도 거의 소수의 병력들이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공격을 하러 가보죠. 아, 안택선 상당히 많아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자, 여기서 상륙을 한 다음에 안택선을 기공심포로 잡아줄 필요가 있거든요. 와우, 제대로 많이 잡아줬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판옥선으로만 싸웠다가는 병력이 워낙 없기 때문에 피해만 많이 클 뿐만 아니라 다시 진격을 하는데 좀 제한사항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거든요. 이럴 때에는 약간 육지 쪽으로 싸워줌으로 해가지고 기공심포로 상대편의 선박들을 잡아주는 게 더 좋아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자, 백사탕 먹여줬죠? 자, 저러면은 기공심포를 많이 써줄 수밖에 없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내 상대가 아니다. 너희들은 내 상대가 아니다. 너희들은 내 상대가 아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순신이 너희들은 내 상대가 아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내 상대가 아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조선소도 완전히 파괴가 되었고 이제 나오는 병력도 이제 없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기공신포 와우, 제대로 써줬고, 자, 저 사원만 파괴를 시키면은 게임은 완전히 끝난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이순신이 너희들은 내 상대가 아니다. 옥사를 너를 기다렸습니다. 기도하라. 기도하라.